가장 가까운 지하철이 그 이 호선 아니에요?
어, 맞아.
누나 그렇게 말했잖아요. 환승을 두 번 해야 한다며. 이거 이 호선 타면 그냥 사상까지 가는데요.
근데 내가 또 이 호선까지 버스 타야 돼.
예?
우리 집에서 한 번 가는 거.
아, 걸어가요.
아, 삼십 분이거든요. 그러면.
예? 아, 그래요? 저희 그 뭐지, 저번에 그 롯데 가족 신세계 가족 그 부산에서 또 동백까지 걸어가려다 뒤집어했어요. 어, 한 정거장, 두 정거장, 뭐 얼마 안 되냐 하면서 막 그렇게 나 집 갈 때 막 한 시간 반 걷는다며 하길래 나도 다 새끼 하면서 걸어가다가 뒤집어했어요.
와, 미친 거 아니야.
그냥.
근데 니네 롯데백화점 있다고 했을 때, 나 깜짝 놀랐어.
어.
내가 그 뭐지, 중앙동에 롯데백화점 안에 있어.
씨발, 지금 누나 아프다, 아프다 했으면서 백화점 있었단 거예요?
아니, 회사 외근이요. 저 은행 갔다 왔어요.
나, 누나.
회사 외근에서 백화점 보내주면 아유 감사합니다 하면서 회사에 있어야죠.
개소리야. 백화점 마트 갔거든.
Buenos dias.
백화점에서 뭐 옷을 사주나, 그 사람들이.
Mister Duncan Walpole of England to see the governor.
그거는 내 소리지. 당연히 옷을 안 사주.
I believe he's expecting me. Sí, señor Walpole.
옷을 사주면 고맙겠지.
Entre, por favor.
씨발, 지네 커피 여바지랑 물티슈 사는데 내가 베이비용 부드러운 거 샀거든? 그러니까 또, 니 미쳤냐 하면서 회장님 치매 났냐면서 왜 베이비용을 사냐 이러는 거야.
¿Ese es el hombre?
내가, 아, 전 여직원들 쓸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이랬거든? 일단, 아니, 왜 베이비를, 아, 일단 영수증 니가 들고 있고 내일 다시 가라.
No me gusta que los extranjeros se paseen por Roche. No me fío.
이런 거야. 내가, 아, 네. 이러고 다시 갔
누나가 누나가 똑같았나 봐요.
Cállate. Gobernador siete invitados.
그냥 하는 행동.
Todos franceses e ingleses.
<laughs> 아니야. 나 진짜. 그, 아니, 그, 내 위에 언니가 어?
홀리 쉣.
이거 깨끗하고 좋잖아요. 이랬는데 갑자기 부장님 그 언니한테 화내는 거야. 뭐가 좋아! 이래서 내가 너무 미안해가지고 죽을 뻔했어.
우리 그냥 맞짱 뜨세요. 답입니다.
부장님 머리 자꾸 뜯으려다 참다네.
아, 월요일날 회사 가제? 회사 가면 개딱이겠죠?
회사 가도 좋을 일 없다.
Good morning, sir.
네. 다 욕이다 욕.
Would I be correct in thinking you are Duncan?
욕은 없는데, 그,
I am indeed. I thought as much. Woodes Rogers. A pleasure. The same. I must say my wife has a terrible eye for description. I'm sorry.
회사.
근데 나는 지금 이거 김해 다니면서 저번에 삼성중공업 거기 원선해 놓은 거 있는데 그거 거제도 와서 아 거제도 존나 좋겠다.
We met her some years ago at Percy's Masquerade Ball. Ah. Quite. She called you devilishly handsome.
그 예.
거제 또? 그 멀잖아.
Obviously a lie to stoke my jealousy.
존나 멀어요.
어, 엄청
거제도
Julian, our guest of honor has arrived, Mister Duncan
먼데.
요거 내놓은 게 있었거든요.
Walpole.
원서.
Ah.
이게 원서 붙으면
응,
Julien Ducasse.
납치.
I hope your conversion to our order is an honest one.
이십오 일 날, 월요일 날 면접 발표 나오네요. 월요일 날 발- 서류 발표 나잖아요.
I have no love for assassins, but even less
응,
그러면 면접까지 이 일 남았어요.
for liars. I have not come to disappoint.
거제도까지 면접 가기 싫어요, 근데. 만약 어쩌다 보니까 서류가 통과된
Duncan.
어,
거예요.
The old man
응,
서류 통과됐네요 하면서, 어, 서류 통과됐네요.
isn't ready just yet.
면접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근데 불쌍한 게 뭐냐면요. 다른 애들은 서류 통과할 수 있는 애들, 저는 갈 생각도 없었는데 제가 서, 걔네 밟아가지고 서류 통과했단 거잖아요.
You've got my two best pairs of matched pistols, Duncan, so handle them with care. If I had eight, I'd treat each as my
응.
어, 어,
own son.
음, 근데 또 면접까지 이 일밖에 안 줘요.
Pull off a few shots if you like. Get a feel for it.
그러니까요. 여기는 원서를 내놓고 면접을 준비하라는 소리죠.
I once fought beside a man who carried
원서를
그치.
nine on his person.
내놓고.
They were a boon in battle,
응.
근데 거제도까지 갈 생각 없는데.
but hindered his ability to swim.
그냥 가서 면접으로
안 가면
<laughs> Right.
이 회사 어떻게 들어가게 됐습니까? 이러잖아.
어.
그러면 한마디 던져주고 와, 돈 벌러 왔습니다.
아, 나, 나 그런 생각했어. 나는 뭐지, 이거 왜 냈냐면, 제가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그래도 따- 여러 가지 경험을 쌓으려고 이 회사 한번 넣, 이 회사 좋아 보이, 아니, 뭐, 그건 제가 잘 구슬려서 말했는데, 좋아 보여서 넣었습니다.
I kick, yes? I long for the day where one firearm carries four bullets, and not the opposite. I have a friend in England you may like to meet, Julien. James Parker. He's working on something extraordinary.
하니까, 회사 다니고 있다고 하면서 뭐 이렇게 해서 뽑으면 뽑히는 거고
Magnifique!
응.
안 뽑히면 안 뽑히는 건데, 모르겠다. 아. 이 씨발, 이거 거제도 여기 김해에서 갈 수 있길래 존나 오네.
그럼 니 김해야 거제도야?
저는 김해에서 일, 일하죠, 이제.
음. 나도 처음에 사상에서 일했거든.
저는,
근데 너무 먼 거야, 아침마다. 그래서 그냥 일부러 지각했거든. 그렇게 그만뒀지.
어디예요? 와, 이 거제도까지 어떻게 가냐?